유달산 아니야? 이거 놀토
여기잖아, 여기.
저쪽에 들어가. 무섭나 봐. 망했어. 갔어. 아, 야, 버섯. 버섯이야.
목포 처음 와봤지, 목포. 여기 목포 시내래. 와, 저거 봐봐. 저거.
저 에티처럼 해. 자기도 장군이었잖아, 아니야?
어, 어렸을 때.
자기도 장군 아니었어?
난 돼지 장군.
자기 멍군이었어?
난 먹는 장군. 어떤 거게, 이거?
광화문 있는 거게.
어떻게 알았어?
세종왕대 앞에 많은가? 근데 거기 있는 것도 커.
어.
거기 있는 거 포즈가 달라, 아마. 아닌가?
아, 진짜?
약간 이런 포즈?
저분의 이름은?
몰라. 이 어쩌고저쩌고.
이순신. 어.
이승군.
이순신 장군님.
이순신 장님. 미안, 이름 몰라.
아,
이름 어려워.
근데 진짜 어떻게 알지? 한국 사람, 아, 한국에 많이 살아도 저런 거 알아?
야, 너도 루마니아 그런 거 다 알아?
아, 근데 미안해.
어. 커피 먹기. 아이스 라떼 하나, 가득한 맛있어. 맛있어요. 그냥 일반 커피는 여기다 했어.
괴롭히기. 오늘 아침 몇 시에 일어났어요?
7시에서 10시.
아, 왜 그래? 좀 이따가 영광굴비. 영광굴비 들어봤지? 아무튼 영광굴비 할 겁니다. 동네 어때요?
조용해요.
사람 사는 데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. 솔직히. 예, 저도 서울 성신여대 성북구에서 왔지만 자세히까지 안 가봐서 그래.
작은 동네는 다 비슷비슷해. 다 주택.
맞아. 시어머니 시아버지 어디 갔죠?
산책.
시어머니 시아버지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응.
네, 없다고 합니다.
여기겠지? 이렇게, 어? 이렇게?
아, 바다 냄새 좀 난다.
이 정도면 뭐.
그지? 이 정도면 그지? 그 인천 갔을 때 예전에 엄청 났잖아.
응.
막.
을왕리?
거기도 그렇고 인천 예전에 막
여기다가 딱 하면
을왕리.
그리고 옛날에 오이도 왔었지.
어. 응, 응.
야, 그 오이도 갔을 때 칼국수 먹은 거 생각나네. 그 맛있어.
바지락 칼국수.
그 맛있었는데.
응.
솔직히 뭐 그런 데 가서 먹으면 맛있어. 그지?
조금. 응, 맞아.
다시.
안 보이잖아.
들어가면서 찍어요.
오케이. 어.
얘, 뭐 떨어졌어?
아니, 손, 아니, 손 다쳤어.
뭐 떨어진 줄 알았어.
출입 금지인데?
어디가?
아, 자전거.
자전거 연날
띄엄띄엄 읽지 마세요.
아, 그런 거부터 읽어.
피디님,
일로 와. 가서 네 명이 찍게.
이쪽으로 오세요.
<laughs> 위, 가빠 위.
뒤에 다 두 명 서 있는 것 같아. 아, 우리 뒤에 두 명.
눌러.
난 여기야, 다 이렇게.
화장실 갔다 올게요.
<laughs>
아,
아, 여기는 30개 3만 원이네.
전화를 해.
아이고, 여기서.
아이고 예뻐라.
아유, 순해.
아이고 예뻐라. 우리가 강아지를 키우는지 아나 보다.
순하네.
<laughs> 그러니까 냄새가 나니까 그렇지.
순하다, 얘.
어머 어머 애교 부리는 거.
장난친대, 얘.
애교 부리는 거.
예.
그래 심심하지 않겠다. 둘이 있어서. 어? 어머 어머.
성격이 좋으네, 얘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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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격이 좋은가 봐, 얘가.
다 좋아.
봐봐.
어, 안 가, <laughs> 안 가.
아우 그래?
봐봐.
아줌마한테 오는 거야? 아유 예뻐라. 아.
막 손가락을 장난쳐.
응.
랄라.
밖으로 나가면 나갈수록.